SK하이닉스가 반도체 콘셉트를 접목한 스낵 제품 HBM 칩스를 출시하며 브랜드 저변 확대에 나섰습니다. SK하이닉스는 26일 세븐일레븐과 협업한 이번 제품을 통해 반도체 기술을 보다 친근하게 전달하겠다는 목표를 밝혔습니다. HBM 칩스는 허니바나나 맛 과자로 구성된 스낵으로 HBM과 칩의 의미를 중의적으로 활용한 이름이 특징입니다. 제품은 반도체 칩을 연상시키는 사각형 형태로 제작되었으며 옥수수 칩에 허니바나나 맛 초콜릿을 더해 은은한 초코바나나 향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전국 세븐일레븐에서 구매할 수 있으며 동봉된 스티커 카드의 일련 번호를 활용해 금식돈 등 다양한 경품을 제공하는 이벤트도 진행됩니다. SK하이닉스는 이번 스낵 출시를 시작으로 다음 달 HBM 제품을 의인화한 브랜드 페르소나 캐릭터를 공개합니다. 최신형 HBM 칩을 탑재한 휴머노이드 세계관을 기반으로 한 이 캐릭터는 공식 소셜미디어와 유튜브, 굿즈, 체험형 프로그램 등에서 활용될 예정입니다. SK하이닉스 관계자는 과자를 통해 자연스럽게 반도체를 떠올릴 수 있는 경험을 제공하는 것이 이번 프로젝트의 목표라며 전문적으로만 받아들여지던 반도체 기술을 일상의 즐거움과 연결하는 브랜드 혁신을 지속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. 현대ETV였습니다.